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 TV의 양영태입니다. 지금 이준석이가 뭐 변화를 앞세우고 유승민계인 이준석이가 오랜 작전 끝에 지금 시대교차, 시대를 경쟁하자, 뭐 그런 모습을, 어줍지 않은 모습을 지금 당대표에 나왔습니다. 지금 그럴 때입니까? 솔직히 말해서 지금 그럴 때입니까? 지금 좌파 정권, 이 정권, 문정권하고 정권 교체를 해야 될 거기에 사명감, 국민적 사명감이 있어야 될 이때, 에? 이들이 시대 교체니 뭐니 지금 그런 얘기할 때 됩니까? 에? 이걸 교묘하게 활용하는 기성정치인 그 배경도 나쁘지만 스스로가 거기에 침몰해서 탐욕과 어떤 권력에 어떤 눈이 어두워서 이렇게 달려가는 그런 모습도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이 나라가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지금 풍전등화. 에? 지금 보십시오. 이 좌파 정권이 친북, 친중 하면서 176석으로 밀어붙였던 이 나라, 위기의 나라, 국민들의 분노, 부동산, 탈원전, 소득주도 성장 등등등등등등, 국가안보 허물어진 안보, 북한한테 삶은 소대가리도, 삶은 소대가리가 앙천대수한다. 그렇게 욕을 해도 아무런 대응 한마디도 못하고 미사일 쏘아대도 꿈쩍도 못하는, 또 우리가 만든 판문점 연락사무소 176억을 들여서 만든 사무소를 폭파시켜도, 김여정이 한마디로 폭파시켜도 아무 말도 못하는 이러한 나라가 됐다는데, 비분관계는 고사하고 뭐라? 지금 정권 교체가 지금 9개월 앞으로 다가왔는데 이 야권을 전부 단일화시켜가지고 이 프레임을 전부 다 정권 교체라는 프레임으로 만들어 나가는 그런 정말 시스템이고 중요한 리더십이 필요한 이런 와중에 이렇게 해서야 되겠습니까? 이런 나이 좀 젊은, 생리적인 나이 좀 젊은 거 가지고 뇌는 늙었고 가슴과 머리는 젊어야 되는데 거꾸로 뇌는 늙었고 가슴도 늙었고 다만 거죽만, 피부, 스킨만 젊으면 그게 젊은 줄 아십니까?
지금 이 정권 교체를 위해서는, 그리고 야권 단일화를 위해서는 이 플랫폼 정당인, 플랫폼 정당이라고 지금은 그렇게 돼 있습니다만, 이 정권도 만약에 이 정당, 그러니까 국민의힘 정당도 만약에 이준석이가 당대표가 되거나 하는 그런 이변이 일어날 경우에는 이 당은 무너집니다. 금방 해체. 그리고 다른 당이 플랫폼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걸 경고해 드립니다. 그러면서 지금은 이런 일을 하면서 부안해동하는 그런 정치인들을 보면서 참 한심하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없습니다. 할 수밖에 없습니다. 김태흠 의원이 말이죠. 그 국민의힘 김태흠 의원, 상당히 아주 이분은 아주 할 소리를 딱딱딱 부러지게 하는, 그리고 이 친북 정권과 함께 싸워왔던, 정말 앞에서 싸우고 정의를 외치고 대한민국 헌법을 수호하려고 애를 썼던 분인데, 이 김태흠 의원이 당대표 경선에 출마한 이준석을 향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새로운 정치를 하겠다더니 말과 행동은 노회한, 아주 그냥 노회한, 에? 늙은 여우 같은 말이죠. 그런 뜻이겠죠. 노회한 기성정치인 뺨을 치고 있다. 이렇게 개탄을 했습니다. 오죽하면 이런 얘기를 했겠습니까? 새로운 정치를 하겠다고 하더니 언행은 노회한 기성정치인 뺨을 치고 있다. 맞습니다. 아주 정확하게 표현한 것 같습니다. 이준석은 최근에 옥중에 있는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감사 인사를 남긴 것을 겨냥한 겁니다. 이제 와서 유승민계 아닙니까? 유승민이가 탄핵을 주동을 했는데 그걸 살짝 피하려고 비대위원 시켜준 거 그걸 갖다가 이렇게 각색을 해가지고 가만히 있다가 몇 년간을 가만히 있다가 또 바른당 유승민 따라서 갔다가 왔다가 이렇게 해서 공천받아서 나가기도 하고 했지만 떨어졌지 않습니까? 낙선, 낙선. 이런 사람이 최근에는 옥중에 있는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감사 인사 남긴 것을 딱 겨냥해가지고 김태흠 씨가 이렇게 말한 건 아주 잘했다 생각합니다. 김 의원은 이 페이스북에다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원내대표 선거가 끝난 지 얼마 지나지도 않아가지고 당내 문제를 언급하는 것은 좀 자제를 하려고 노력했지만 한마디 도대체 안 할 수가 없다. 분통이 터져서 안 할 수가 없다. 이런 뜻이죠. 네.
이준석이라는 자가 그동안 행적에서 박 전 대통령에게 감사를 표하기는커녕 맨날 비난하기에 바빴다 이거죠. 얼마나 비난을 했습니까? 박 대통령을. 심지어는 등을 돌린 채 몇 차례 당적까지 변경한 사람 아니냐? 에? 이렇게 말하면서 젊은 사람이 당적까지 막 바꿔가면서 유승민 따라서 당적 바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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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사람이 그런 그가 항상 감사하고 있다 하면서 이제 박근혜 대통령을 싹 소환을 해가지고 한 얘기는 다시 말하자면 당선되고 보자 하는 수단이 이제 머릿속에 튀어나왔어. 이걸 보니까 노회한 정치인 같다. 그렇게 얘기를 비판한 겁니다. 굉장히 고맙게 생각했다니, 박 대통령을 굉장히 고맙게 생각했다니 비난하고 탈당하는 것이 이준석식 감사의 표현이었는가 하고 매우 꾸짖고 있습니다. 이런 젊은이들 같으면 말이죠. 차라리 늙은 채로 그대로 사는 편이 국가와 이 국민을 위해서, 이 나라의 미래를 위해서 훨씬 국가 발전에 도움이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당대표 선거에 출마하면서 한 언행이라 더욱 씁쓸하다는 겁니다. 당대표 나간다고 자기가 비난하고 비판하고 했던 박근혜 대통령에게 이제는 감사를 한다고 말하는 것을 보니까 이 김태흠 의원이 그걸 보고서 고깝다 이거지. 구토할 것 같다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정말 구토할 정도로 역겹다라는 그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이 지금 새누리당에 그때 박근혜 대통령 있을 때 그 비대위원 잠깐 한 거 가지고 그걸 미끼로 해가지고 지금 오늘의 유승민계 그 들어가면서 그 당도 이렇게 나갔다 따라 나갔다 들어왔다 따랐다 들어왔다 하면서 이런 모습들을 보니 이 김태흠 의원의 그 가슴 속에서는 오히려 분노가 치민다는 이런 말뜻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대표 선거에 출마하면서 한 언행이라 더욱 씁쓸하다 이러면서 젊고 신선한 정치를 하겠다는 이준석 후보의 언행이 무척이나 공허하고 씁쓸하게 느껴지는 하루를 보냈다. 이렇게 개탄을 했습니다. 이준석은 페이스북에다가 2021년은 책 읽고 코딩하면서 평화롭게 쉬고 싶었는데 27살 이후로 한 해가 계획대로 돌아간 일이 거의 없으니 이제 익숙하기만 하다 이러면서 생각해보면 다 나를 이 판에 끌어들인 그분 때문이다. 이 판에 끌어들인 그분 때문이다. 이어 나는 컴퓨터와 씨름하던 나를 사람들과 씨름하는 것으로 끌어내준 그분에게 항상 감사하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끌어내준 분이 왜 박근혜 대통령입니까? 끌어내준 분은 유승민 아닙니까? 유승민이가 인턴을 시킨 건 이미 신문에 다 난 사실인데 뭘 끌어줬다. 자기가 유승민이가 추천해가지고 박근혜 거기에 인턴으로 젊은 사람 하나, 에? 상징적으로 노차해가지고 됐다는 그런 신문에 다 난 것을 가지고 이런 식으로 젊은 아이가 이렇게 변화를 시켜나간다는 것 참으로 정말 노예해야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전 최고위원이 두 차례 걸쳐 언급한 그분은 박 전 대통령을 지칭한 것으로 이제 해석이 됐습니다. 서울과학고하고 미국 하버드대를 졸업한 이전 최고위원, 2011년 말 박 전 대통령이 한나라당 비대위원장으로 일할 때 비대위원으로 발탁을 했는데, 그게 발탁이 돼서 발탁한 게 아니고, 아니 박근혜 대통령이 이준석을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유승민이가 거기다가 이 국회 인턴으로 추천해서 데려다 놓고, 유승민실에 있다가, 유승민하고 이준석 아버지하고는 친구라는 그런 설이 파다했습니다. 당시에 신문에 다, 언론에 다 그렇게 얘기가 됐죠. 그런 연유로 이렇게 들어왔는데, 2017년 박 전 대통령 탄핵 직후에 탄핵을 누가 시켰습니까? 탄핵 주동자가 누굽니까? 바로 이준석을 정치권에 끌어들인 유승민이고, 지금 유승민계 이준석이라는 건 이 모르는 사람은 정치판에 아무도 없습니다. 결국 2017년 박 전 대통령을 유승민이가 주동해서 탄핵을 시킨 직후에 창당한 바른정당으로 적을 따라서 또 옮겨갔습니다. 또 바른미래당으로 또 가니까 또 따라갔습니다. 또 새로운 보수당 등을 거쳐가지고 자유한국당, 후신인 지금 국민의힘으로 왔습니다. 당을 젊은 나이에 35밖에 안 됐는데 지금 몇 번을 옮겼습니까? 예? 그리고 그 대통령을 탄핵시킨 사람을 졸졸 따라다니는 것, 이게 말이나 됩니까? 그래서 이 김태흠 씨가 기가 차다 이거죠. 새정치 한다던 이준석이가 어떻게 이렇게 노회한 기성 정치인을 뺨을 치고 있다니 기가 막히다고 개탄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글을 들으면서, 아, 이제 국민의 당, 국민의 힘을 떠날 때가 됐구나. 나는 국민의힘 당원이 아닙니다. 아무 당도 없지만은, 그러나 중요한 거는 애정은 깊었다. 국민의힘당. 왜? 과거에 그 신한국당 때 거기 선대본부에서 내가 일을 했고, 또 또 한나라당 때 강재섭 대표의원 있을 때는 국정자문위원도 했고 등등 여러 가지 일을 했었기 때문에 이 당에 대해서 굉장히 애착이 있고 또 이 당이 승리하길 바라고 플랫폼 정당이 잘 되길 바래왔지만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놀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김종인이가 다 배려놨다 이겁니다. 이 당을 갖다가. 이걸 보면서 이제 이 당에 대해서는 미련을 떨칠 때가 됐구나. 이런 생각이 이런 사람을 보면서 김웅과 이준석과 김은혜를 보면서 그런 생각이 물씬 풍긴다는 그러한 이야기들이 요즘 많이 떠돌고 있습니다. 아, 이제 싫습니다. 국민의힘. 이런 사람들한테 휘청거리는 이 시스템 없는 이 국민의힘, 힘은 고사하고 국민의 그 무엇도 안 된다. 이런 느낌을 보면서 이준석이가 당대표를 겨냥하고 김은혜가 그러고 또 김웅이가 난리를 치고 마치 지세상 물고기가 지세상 만난 도 시대교차 뭐 시대? 머리는 노회한 정말 정치 뺨치는 사람들이 에? 이런 짓을 하는 걸 보고 말이죠. 참 개탄을 금하지 못합니다. 이 김태흠 의원의 새정치한다던 이준석 노회한 기성정치인 뺨을 친다 하고 개탄한 이 부분, 예? 다시 한번 깊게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2017년 박 전 대통령 탄핵 직후에 창당한, 탄핵을 누가 시켰죠? 유승민. 유승민을 따라서 자기를 정치권에 이렇게 인턴시켜준 그 유승민을 따라서 또 어디로 갔느냐? 바른정당, 유승민이 만든 바른정당으로 또 적을 옮겼고, 또 거기서 또 바른미래당을 또 따라갔고, 새로운 보수당을 거쳤고, 그래서 지금 다시 또 국민에서 어떤 작전하에 이르는가. 참 옹골치게 작전 잘했다. 정치작전. 그것이 새 시대? 옛날에 이런 얘기 했습니다. 나로 하여금 웃기지 말게 하라. 나로 하여금 웃기지 않도록 하라. 나로 하여금 웃기지 말게 좀 해달라. 너무 우습다. 예. 보십시오. 젊은 사람이 나이 30대만, 30대가 나이 젊은 사람이 젊은 사람이면 젊은 사람이냐 이거예요. 젊은 사람이 젊은 사람다워야 젊은 사람이지. 이 답지 못하다는 것을 김태흠 의원이 딱 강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초선이 초선이면 다 초선입니까? 초선이 초선다웠고 초선스러워야 초선이지. 국회의원이 국회의원이면 다 국회의원인 줄 아십니까? 국회의원이 국회의원다워야 국회의원이지. 옛날에 이런 얘기 있죠. 학생이 학생이면 다 학생인 줄 아느냐? 학생이 학생스럽고 학생다워야 학생이지. 이 얘기를 김은혜, 김웅, 이준석한테 던져줍니다. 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